이청준 작가님의 병신과 머저리는 우리 사회의 어두운 면과 인간 내면의 갈등을 진솔하게 그려낸 작품입니다. 이야기는 평범해 보이는 시골 마을에서 시작되지만 그 속에 숨겨진 편견과 무지, 그리고 인간 존엄에 관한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주인공은 겉으로 보기에 병신이라 불리는 인물입니다. 그는 신체적 장애를 가지고 있지만 그가 겪는 세상은 그 이상으로 차갑고 냉혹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동정하거나 비난하며 때로는 무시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시선 속에서 주인공은 스스로를 어떻게 정의해야 하는지 혼란스럽습니다. 반면 머저리로 불리는 또 다른 인물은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정상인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는 내면의 깊은 상처와 고독을 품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지 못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갈등을 빚습니다. 그의 행동은 때로 자기중심적이며 타인의 고통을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소설은 두 인물의 대조적인 모습을 통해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어두운 면과 선한 면을 탐구합니다. 병신과 머저리라는 단어는 단순한 장애나 어리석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부여하는 편견과 낙인을 상징합니다. 작가는 이러한 편견이 어떻게 인간을 소외시키고 상처 입히는지 섬세하게 묘사합니다. 이야기는 이 두 인물이 서로의 상처를 이해하고 나아가 자신과 타인을 받아들이는 과정을 통해 진행됩니다. 그 과정에서 인간의 연민과 공감, 그리고 성장에 관한 깊은 메시지가 전해집니다. 특히 사회적 약자에 대한 이해와 존중, 그리고 편견을 넘어서는 용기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청준 작가님은 현실을 직시하면서도 따뜻한 시선을 잃지 않으며 우리에게 진정한 인간다움이 무엇인지 묻습니다. 병신과 머저리는 단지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며 사회와 인간관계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고 있습니다. 이청준 작가님의 병신과 머저리는 표면적으로는 두 인물의 대조적인 삶을 다루지만 그 안에는 훨씬 더 깊고 복합적인 상징과 주제가 숨겨져 있습니다. 이 작품은 인간 존재의 본질과 사회적 편견, 그리고 관계의 진실에 대해 우리에게 묻는 질문입니다. 우선 병신과 머저리라는 표현 자체가 단순한 장애인과 어리석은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만들어낸 낙인과 편견의 상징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신은 신체적 장애를 가진 인물이지만 그에게 가해지는 사회적 차별과 배척은 그의 외형적 조건보다 훨씬 더 깊고 상처를 남깁니다. 이는 장애 그 자체보다도 사회가 장애를 바라보는 시선과 태도가 얼마나 중요하고 치명적인 영향을 끼치는지를 보여줍니다. 반면 머저리로 불리는 인물은 겉보기에는 정상적으로 보이나 내면에는 자기중심적인 성격과 사회적 무관심, 그리고 고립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지 않고 타인과 소통하지 못하는 모습을 통해 인간관계에서 발생하는 소외와 불신의 문제를 상징합니다. 이러한 대조는 우리로 하여금 겉모습과 내면, 사회적 위치와 인간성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작품은 또한 병신과 머저리라는 낙인이 어떻게 개인의 자아 형성과 정체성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탐구합니다. 주인공들은 자신이 사회로부터 부여받은 정체성에 고통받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 틀을 벗어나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 과정에서 나타나는 갈등과 성장의 모습은 우리 모두가 겪는 내적 싸움과 닮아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이 소설은 공동체와 개인의 관계에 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시골 마을이라는 공간은 좁고 제한적이지만 그 속에 얽힌 인간들의 복잡한 감정과 갈등은 보편적인 인간 사회의 축소판입니다. 편견과 무관심, 배려와 연민이 교차하는 이 공간에서 사람들은 서로를 이해하기도 하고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이청준 작가님은 이러한 모습을 통해 인간관계의 진실과 어려움을 날카롭게 그려냅니다. 특히 작품에서 반복되는 소통의 부재는 현대사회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말이 통하지 않고 마음이 닿지 않는 현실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서로를 이해하고 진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을지 고민하게 만듭니다. 이 점에서 병신과 머저리는 단순한 지역 소설을 넘어 시대를 초월한 인간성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문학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작품은 인간의 연민과 공감, 그리고 용서에 대한 깊은 메시지를 전합니다. 상처받고 상처 주는 인간들 사이에서 어떻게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지에 대해 성찰하게 합니다. 그것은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이고 철학적인 문제이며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해야 할 과제입니다. 이청준 작가님의 문체는 섬세하고 진솔하며 인물들의 내면 심리를 깊이 있게 묘사합니다. 이를 통해 독자는 각 인물의 상처와 갈등, 그리고 성장 과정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점이 병신과 머저리를 한국 현대문학에서 중요한 위치에 올려놓는 이유입니다. 결론적으로 병신과 머저리는 인간 본성과 사회적 현실, 그리고 관계의 복잡성을 다룬 뛰어난 작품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편견을 넘어서는 시선과 타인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가르쳐 줍니다. 다음 삼 부에서는 이 소설이 현대 독자에게 주는 교훈과 의미를 더욱 깊이 있게 다루겠습니다. 이청준 작가님의 병신과 머저리는 출간된 지 오래된 작품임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우리 사회에 여전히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 작품은 인간 존엄과 사회적 공감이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지금 우리가 마주한 현실과 맞닿아 있습니다. 첫째, 이 소설은 인간 존엄의 가치를 되새기게 합니다. 병신이라 불리는 인물이 겪는 사회적 배제와 낙인은 단지 그의 장애 때문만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인간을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를 드러냅니다.
인간은 누구나 존중받아야 할 존재이며 외형이나 능력으로 평가될 수 없다는 점을 이 작품은 강하게 일깨워줍니다. 장애인, 소수자, 사회적 약자들이 겪는 차별과 편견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큰 문제이며 병신과 머저리는 그 문제를 직시하도록 합니다. 둘째, 작품은 사회적 공감과 이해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머저리라 불리는 인물 역시 자신의 상처와 한계 속에서 외로움과 고립을 경험합니다. 그는 타인과의 소통에 실패하며 자신과 주변 모두에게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이는 오늘날 개인주의가 심화된 사회에서 인간관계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보여줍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마음이 없다면 사회는 더욱 단절되고 냉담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병신과 머저리는 편견과 낙인을 넘어서는 용기의 중요성을 전합니다. 작품 속 인물들은 각자 자신을 둘러싼 한계와 편견을 극복하려 노력하지만 쉽지 않은 과정을 겪습니다. 이 과정은 우리 모두가 인생에서 맞닥뜨리는 성장과 변화의 여정과 닮아 있습니다. 편견에 맞서고 자신을 수용하는 용기야말로 진정한 성숙의 시작임을 작품은 보여줍니다. 넷째, 이 소설은 공동체의 역할과 책임에 대해 생각하게 합니다. 개인의 아픔과 상처가 사회적 차원에서 함께 치유되고 해결되어야 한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마을 사람들 사이의 무관심과 갈등은 현대사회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사회 문제의 축소판이며 공동체가 건강하려면 서로에 대한 이해와 지원이 필수적임을 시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병신과 머저리는 우리 모두에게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촉구합니다. 외모, 장애, 성격, 배경이 다를지라도 인간은 본질적으로 평등하며 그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건강한 사회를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이 작품은 그 메시지를 문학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깊이 있고 따뜻하게 전합니다. 이렇게 병신과 머저리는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에도 중요한 사회적, 인간적 가치에 대해 성찰하게 하는 문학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얼마나 편견에 갇혀 있는지, 또 그 편견을 넘어 서로를 어떻게 진심으로 이해할 수 있는지를 묻는 작품입니다. 이청준 작가님의 섬세한 묘사와 진솔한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과 함께 변화의 씨앗을 심어줍니다. 오늘날의 우리에게 병신과 머저리가 전하는 가장 큰 교훈은 바로 인간에 대한 따뜻한 시선과 용기 있는 변화의 시작입니다. 이 소설을 통해 우리 모두가 조금 더 성숙하고 넓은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